큰 거는 무식하게 커요. 이게 뭐야, 이게 무지, 이게 호박인가, 이게? 어이구. 안녕하세요. 봉춘팜입니다. 오늘이 9월 19일. 네, 오늘 고구마 수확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20일이 내일이잖아요. 원래 20일 날 하려고 그랬는데, 예, 일기예보상에는 내일 비가 잡혀 있어요, 또. 아무래도 요거 오늘 하다가 다 못하고 모레 목요일 날 갈 것 같고, 내일은 비가 와서 아마 작업이 어려울 거예요. 비가 오면. 근데 이제 왜 날씨에 속고 비에 속고 뭐 하늘에 속고 이 수다 떨어가지고 왜 틀리면 그러면 캐도 되지. 그런데 고구마가 곧잘 나와요. 아주 엄청 뭐 어떻게 보면 잘 나온다 그럴까? 이렇게 이렇게 뭐 대짜도 나오고 상품도 나오고 소짜도 나오고. 이게 지금 하나 둘 세 두둑을 만들었는데 세 두둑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양 괜찮아요. 그리고 이거 봄에 너무 가물어서 헤맸었는데 아주 괜찮아. 상태 좋아요. 아주 고구마 맛있게 잘 생겼어. 제가 과대 선전하는 게 아니라 요거 고구마 토질이 맞아요. 그래서 재작년에 여기다 심었을 때 여기쯤까지는 괜찮았고 여기서부터는 응달이 져서 올해는 이제 참깨로 대체하고 약간 땡겼더니 괜찮아요. 잘 나와. 또 하나가 요거는 꿀고구마인데 이쪽은 또 호박고구마예요. 이게 내가 왜 호박고구마라고 이름을 지었나 봤더니 맛도 달콤하고 호박 냄새도 나지만 호박같이 생겨서 그래. 이게 큰 거는 무식하게 커요. 이게 뭐야, 이게 무지, 이게 호박인가, 이게? 어이구, 벌써 고구마인가, 이게? 어이구. 이렇게 저렇게 큰 놈도 있고, 적당하게 큰 것도 있고, 상품도 있고. 이것도 지금 하나, 둘, 네 두둑을 이렇게 같이 파고 있어요. 근데 이게, 한 두둑씩 해서 하나씩 한 줄씩 심어서 8줄 캐는 거나 똑같은 효과가 있죠. 근데 8줄이라 그러면 되게 넓잖아요. 근데 우리는 네 두둑이니까 좁잖아요. 좁은데 두 개씩 심었고. 두둑 밖으로 잘 나가거든요, 이게. 고구마가. 특히 호박 고구마는. 근데 두둑 안에서 다 형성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이쁘지. 이거 호박 고구마 아니라 효자 호박 고구마라 그래. 효자 호박 고구마. 아이고 참.
힘도 들고, 그 다음에 포크레인 작업 안 하고 비 온 뒤에 캐니까 흙은 좀 묻었지만 아주 호미질하기 좋아요. 그냥 괜찮아. 호미도 잘 들어가고 깊이 깊이 들어가니까 뭐 찍히는 것도 별로 없고, 찍혀도 뭐 먹는 거는 지장 바로 바로 먹는 건 지장 없는데 저장하는 거는 나빠요. 썩어. 그 자리가 썩으니까 껍데기 혹시 까진 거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때는 그걸 먼저 드시고 안 까진 거를 저장을 하셔야 돼. 여기가 그 토질이 마사흙에다가 질소 성분이 적은 자리. 제가 이거 심을 때 말씀드렸죠. 심을 때 질소 성분이 많으면 안 좋다고. 이제 그러니까 고구마가 달아요. 이제 모르겠어. 호박 고구마는 맛이 어떨지 몰라도 꿀고구마는 아주 기가 막히게 달거든. 이게 이 자리가 신기해. 그리고 이게 보세요. 호박 고구마가 가장자리로 가야 되는데 두둑 안에서 다 있다니까. 야, 이게 착하잖아. 응? 오이구, 이거는 무슨 새끼가 이렇게 많냐. 줄줄이. 안 된 거는 이렇게 잘잘하고 <laughs> 된 거는 또 곧잘 열렸고 이래요. 호미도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다지 그렇게 무슨 캐기 힘들거나 이런 건 없어요. 그리고 여기서 옆에서 이렇게 꾹 찔러 심었고 여기서 꾹 찔러 심어서 보통 가운데 쪽으로 많이 오더라고 이게. 근데 이제 요 설탕 고구마, 저 꿀고구마는, 아니 호박고구마는, 아니 지가 그 자리에서 붙어 있으니 이게 어우 이게 뭐야. 응, 멀리도 안 가고 이렇게 붙어 있어. 이거 이쁘잖아 이거는. 어이구 참네. 멀리도 안, 아니 보통 가장자리로 많이 가는데, 그래서 내가 호박고구마 아주 심으면 캐기 힘들어서 안 했는데 올해는 캐기도 좋고 신기해. 아이 잘 돼도 걱정이냐고 그러시겠지만 이 사실 호박고구마는 말이죠, 진짜 심술이 맞아. 아주 아주 옆으로 길게 뻗어서 밖으로 쭉 나가서 밖에서 덕 하나 달려 이거 그거 캘라고 아주 엄청 힘들거든. 근데 거진 다 그 자리에 있어. 어이구 이거 잘라졌네. 이거 잘라져. 왜? 길어서. 그러니까 길어서 그럴까 요.
그래서 예, 고구마 수확 시기는 말이죠. 땅에다가 묻어놓고 심어놓고 어떻든 간에 140일을 넘겨주시는 게 제일 좋고, 왜? 140일 정도 되면은 당도가 올라가요. 이제 땅에서 숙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성장이 멈춰서 땅에서 숙성 기간이란 말이에요, 이게. 그러니까 120일 정도 된 거는 더 자라려고 신경 쓰고 있는 건데 중간에 더 캐는 거야. 왜? 일찍 캐면 고구마 값이 좋거든. 근데 고구마 값은 좋은데 일찍 나오는 거는 솔직히 저장 아니면 저 맛이 덜 들어간단 말이에요. 저장은 또 저장해 놓은 거니까 좀 그렇고. 근데 괜찮단 말이야. 이 정도 기간이 140일 정도만 해놓고 이렇게 캐면은 아주, 캐기도 재밌어. 힘이 들어서 그렇지. 호미질로 다 이거 전상 다 해야 돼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게 아니야. 이게 두 손으로 캐야 되는데, 이게 카메라 들고 있어서 이거 안 돼. <laughs> 이쁘잖아. 아휴. 이렇게. 아주 땅도 푸석푸석하고 좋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잘하면 내일, 야, 이번에는 그래도 추석 전에, 아이고, 이건 좀 그렇구나. 추석 전에 택배가 가능할 것 같아요. 다. 그리고 오늘 하고 내일 만약에 비가 오면 모레 해가지고 또 글피점 택배를 보내고 그래야지. 아유, 호박고구마도 이쁘게 잘생겼어. 꿀고구마는 더 잘생겼어. 예. 그런데 캐거는 더 많아. 아이고, <laughs> 이걸 언제 다 캐. 이거 수다 떨을 시간이 없어서 빨리 캐야 돼요. 그리고 자, 또 하나, 이거, 이제 그 귀농 귀촌 하신 분들한테 꼭 이 비닐 있죠. 이거 효과 괜찮아. 고구마밭에 친환경 비닐이거든요. 이거 비닐 안 걷었잖아요. 근데 다 녹았어. 다 녹은 게 아니라 다 흐드러졌어요. 이거는 해가 안 간다고 하니까 그냥 로터리 치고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고구마 밭은 최소한 넉 달이 넘어가니까 이 비닐이 힘을 못 쓰네요. 그래서 효과는 괜찮다, 이 말씀을 드리고, 고구마 잎이 색깔이 맛이 같잖아요. 이제 싱싱하던 게 이제 끝났잖아. 단풍 들으려고 그러고 이제 끝났어요, 이것도. 자, 그래서 봉춘팜 고구마 수확 과정이었습니다. 자주 드시는 분은 저장할 필요가 없지만 이제 뜨문뜨문 맛만 보고 드시는 분들은 필히 이거 흙 털, 저기 저 흙 여기서 털은 상태에서 그냥 보내니까 그대로 보관하세요. 이제 씻어서 하는 거는 다 먹고 빨리 없애야 되는 방법. 그죠? 그런 거예요. 저장 안 돼요. 자, 고맙습니다.